Trick or treat! 혹시 저랑 같이 축제에 가실래요? 과자보다는 친구를.
오늘 밤은 할로윈 파티야. 샤와샤와랑 어울리는 과자도 준비해야지. 만든 내가 봐도 정말 잘 만들었네. 자, 오늘도 힘차게 모험을 떠나보자. 자, 오늘도 힘차게 모험을 떠나보자.
konosuba.
리아 보고 여신 같은 무희라고 하는데 진짜 여신은 나야. 어차피 후회할 거라면 지금 편한 쪽을 고르도록 해.
접수 중인 아르바이트는 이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난 라라티나라는 이름이 귀엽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져. 이름이랑 겉모습만 봐도 내가 뭘 다스리는 여신인지 알겠지?
스토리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참가하여 특별 보상을 획득하세요. 왕관을 3개 획득한 퀘스트에서는 스킵 티켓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해서 스토리를 진행하세요. 메인 퀘스트에서는 하드 퀘스트에서는 때때로 희귀 장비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얼른 마왕을 쓰러뜨려서 이 세계를 어떻게든 해줘. 내가 여신이라는 걸 안 믿어줘. 에리스는 하루 한 번 친구의 이 여신 아쿠아의 아름다움에 푹 빠졌구나.
konosuba! 이게 바로 할로윈 축제군요. 마을이 반짝반짝 빛나서 예쁘네요.
호박 모양 장식이라니 특이하군요. 오라버니의 고향에는 신기한 풍습이 꽤 많은 것 같네요.
<laughs> 할로윈을 처음 맞이하는 너희를 위해 내가 직접 할로윈을 어떻게 즐기는지 알려줘야겠네. 잘 들어. 기본은 trick or treat야.
아, 그 말 오라버니께서 몇 번 말씀하셨었죠?
과자를 주지 않으면 장난칠 거라는 뜻이야. 특별한 의상을 입은 사람은 마을 곳곳을 돌며 주민들의 집을 방문해 이 말을 하지.
과자를 안 주는 사람에게는 장난을 친다는 건가요?
맞아. 과자도 마련해놓지 못한 준비성 없는 사람은 장난을 당해도 할 말이 없지.
그래선 나쁜 짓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전혀 달라. 사람들과 즐겁게 교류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이 기회에 처음 보는 사람과 친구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
처음 보는 사람과 친구가 된다고요? 정말 멋진 축제네요.
오라버니는 역시 대단하네요. 원래는 공포의 대상인 호박들의 습격을 이렇게나 즐거운 축제로 바꾸셨으니까요.
그러게. 맛있지만 무섭기도 한 호박의 이미지가 좋아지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그러게요. 연례 행사로 삼아도 좋겠어요.
둘 다 제대로 외웠어? 나를 따라서 말해봐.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과자를 주지 않으면 장난칠 거예요.
좋아. 지금 한 것처럼 마을 사람들의 집을 돌면서 과자를 잔뜩 모으는 거야.
네, 그럼 가요.
Trick or treat! 과자를 주지 않을 거면 친구가 되어주세요.
konosuba.
모험자 길드에 어서 오세요. 모두가
konosuba.
이건 status가 굉장히 좋은 분이네요.
마을을 konosuba. 춤도 모험도 지금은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싶어. konosuba!
이곳에서 파티 멤버 모집을 할 수 있습니다. 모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샤와샤와라도.
오늘은 방
만든 내가 봐도 정말 잘 만.
주저하지 말고 나
내가 양아치라니 어쩌.
에리스 교도한테 받은 빵은
이 단검 귀엽지 않... konosuba! Trick or treat! 혹시 저랑 같이 축제에 가실래요?
만.
트릭! konosuba!
멤버 육성에서 레벨업, 스킬 레벨업, 한계 돌파를 해서 실력을 연마하자.
이 새로운 힘으로 메구밍을 이겨보이겠어! 이 새로운 힘으로 메구밍을 이겨보이겠어! 언젠가 홍마족 족장이 될 자로서 이 정도는 언젠가 홍마족 족장이 될 자로서 이 정도는 당연한걸!